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아빠입니다. 자, 현재 시간 열 시 십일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었었죠. 예상대로 제가 저번 주부터 노래를 불렀습니다. 자, 재량 소비가 많이 줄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관세를 매겼던 상품들은 어, 대부분 낮은 가격 수준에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사실상 물가에 영향을 주는 부분들은 상당히 미비하다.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 이 컨센서스를 하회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부분들을 제가 일주일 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맞추고 안 맞추고 굳이 이런 게 중요할까요? 뭐 더 중요한 부분들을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현재 들고 있는 게 또 지토라든지 뭐 체인링크, 아발란체도 있지만, 일단 오늘 자 이제까지 좀 말씀 못 드렸던 뭐 지토, 그리고 유니스왑, 자 그리고 이제 시바이누랑 그리고 펜들까지, 시바이누, 온도파이낸스, 펜들까지 빠르게 한번 흐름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아직 시장 상승장이 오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어, 반드시 이런 상승장이, 알트장이 나오게 되면 어, 코인들이 또 전반적으로, 물론 이제 small cap 알트코인들은 뭐 흐름이 약세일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수혜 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 그쪽 위주로 해서 또 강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수익을 많이 못 보고 있는 상태다 하더라도 너무 이렇게 막 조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세요. 아시겠죠? 지금 뭐 대부분 뭐 유니스왑은 들고 계시지만 뭐 아비트럼도 들고 계시고 하시겠지만, 어 제가 좀 더 조정이 나오는 자리에서 또 여러분들 모든 분들이 제가 추천드린 걸 다 들고 계신 건 아니잖아요. 여기서 몇몇 가지만 들고 있으시죠. 그러니까 제가 어 중간에 조정 나오는 구간에서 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 오면 잡아드릴 거니까 진짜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씨피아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나서 보시면 오늘 또 이슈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블랙록에서 또 이제 저녁에 나왔던 건데 하루 만에 이더리움을 만 삼천육백이십 개를 매집했다라는 소식이죠. 어, 사실 이런 부분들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음, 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어, 그것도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어제 이렇게 또 올라갔던 이유, 자, 이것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전달드릴 내용이 좀 많으니까 좀 빨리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전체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투자하시고 또 매매하시고 하시는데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이 좀 많이 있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문득 하게 되었습니다.
뭐 차트라든지 뭐 차트 설정이라든지, 그쵸? 아니면 뭐 단타를 한다고 하면 단타를 하는 방법이라든지, 어, 그리고 이 코인을 할 때 또 어떤 방법을 가지고 코인을 선정을 한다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어, 이제 또 좋다라고 느껴지면 그런 것들은 영상에서 후반부에 제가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쭉 한번 또 강의 형식으로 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주말에 좀 시간을 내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또 궁금하신 것들 언제든 있으시면 남겨주시고, 자, 댓글로 또 여러분들 또 시장 또 안정되고 다시 또 올라가면 또 많은 수익 보실 거니까, 자, 수익, 자, 수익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좀 빠르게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보시게 되시면 오늘 씨피아이가 또 예상치를 하회를 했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어, 이제 예상치가 소폭 하회했지만서도 이전치보다 이렇게 높아진 상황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금리 예상 경로는 크게 변하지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전에 비해서 구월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결론만 말씀을 드리겠지만, 원래는 이제 금리 인하 확률이 구월 달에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를 넘어갔습니다. 근데 이거 두 개 합산해봐야 지금 육십칠 퍼센트 정도가 되죠. 그만큼 지금 현재 동결 확률이 조금 올랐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이렇게 코인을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은 어, 특히 이천이십이 년 바닥 때부터 하셨던 분들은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매번 시장이 또 호황기를 맞이하고 시장이 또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금리 인하를 해야 좋은 거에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와는 지금은 완전히 다른 시장입니다. 자, 결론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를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사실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자, 결론은 뭐냐면 금리 인하가 자, 계속 밀려야 됩니다. 자, 금리 인하가 계속해서 밀려야 되고, 금리 인하가 밀리는 동안에 불장은 계속해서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것만 기억하세요. 금리 인하를 갑자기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도망갈 준비하셔야 돼요. 자, 왜? 경기 침체가 다가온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보통 금리 인하는 이제 시장을 부양을 할 때 이렇게 보통 먼저 하게 되는 것인데, 그만큼 시장을 부양한다라는 것은 쉽게 말을 해서 시장이 좋지 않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금리 인하의 이유를 우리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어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자, 자, 그리고 현재 보시게 되시면 마찬가지로 또 블랙록이 또 이제 하루 만에 이더리움을 만 삼천육백이십 개를 매집을 했다.
자, 여기서 핵심은 뭘까요? 이티에프의 자금들이 꾸준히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티에프 자금이 유입이 되기 시작을 하게 되면, 자, 자, 시장의 참여자들에 대한 자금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티에프로서 유입이 되는 기관들의 자금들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당장에 이더리움이 폭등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겁먹을 필요 없이 조정이 나오는 순간이 찾아온다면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미리서 우리가 좀 알고 있으면 좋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어제 나왔던 이슈인데요. 자, 디파이 비전, 이런 낙관적인 비전에 대한 부분들을 애킨스 위원장이 얘기를 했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자, 저번 주에는 또 어떤 이슈가 있었죠? 자, 에스이씨에서 피오에스 staking은 증권거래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피오에스는 채굴 방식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대표적으로 피오더블유 방식과 피오에스 방식이 있는데, 어, 이제, 이제 이더리움 업그레이드를 기준으로 해서 피오에스 방식으로 바뀌게 되었고, 그 피오에스를 지칭했던 부분들은 결국 이더리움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간접적으로 피오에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사실 어떻게 보면 뭐죠? 자, 이더리움 너네 내가 밀어줄게, 이 얘기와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게 되면 결국 뭐 staking 허용은 이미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죠. 이때 오월 삼십일 날 어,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staking은 어떤 연관성이 있죠? 자, 바로 스테이블 코인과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왜 연관성이 있죠? 자, 우리가 이제 돈을 또 벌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월급을 받으면 저축을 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가 월급을 받으면 원화로 이렇게 받게 되잖아요. 예, 스테이블 코인으로 우리가 받게 된다라고 했을 때 저축을 하면 또 이자를 주잖아요. 그럼 그 이자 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뭐예요? 그게 바로 staking이에요. 그래서 지금 큰 흐름에서 보게 되면 스테이블 코인 규제안을 자, 통과시키기 위해서 자, 하나하나씩 현재 계속해서 어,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규제안이 통과가 되려면 staking도 합법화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자, 우리가 은행에 가서 대출을 하잖아요. 그런 게 다 뭐예요? 자, 전통 금융에서 이용하고 있는 금융에 해당되는 부분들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디파이는 뭐예요? 탈중앙화 금융. 자, 그렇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쉽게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현재 디파이와 디파이라는 어려운 단어이긴 하지만 디파이, 그리고 현재 우리가 실생활에서 이 돈을 이렇게 대출할 때, 뭐 예금 적금을 들 때 이런 거랑 그냥 비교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되게 쉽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펼쳐나가고 있는 하나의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핵심은 뭐냐? 자, 이제 오늘 이제 상원 이렇게 또 투표가 진행이 되죠. 육십 회 넘어가게 되면 이제 통과가 되는 부분들이고, 이제 하원까지만 통과가 되면 되는데 아마 그 시기까지 한 팔월까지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때까지 계속해서 시장은 어, 큰 이런 충격만 없으면 자, 우상향에 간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십니다. 쉽죠?
자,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 볼게요. 자, 이더리움 또 결국엔 또 올라갑니다. 음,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알트코인들은 어, 이제 이더리움이 올라갔다고 해서 크게 또 계속해서 움직이기는 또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요. 자, 왜 그러냐? 자, 시장의 자금은 한계라는 게 분명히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고, 이더리움이 결국에는 다시 한번 더 치고 올라가고 또 사백만 원대 진입만 하면 되는 부분들이고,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자, 일단은 단기 투자자들의 물량들은 대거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어, 지금 이렇게 조정이 길어졌던 이유는 단기 투자자들, 단기 고래들의 물량이 이렇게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현재 staking이 이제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는 고래들은 약 삼십 퍼센트가량의 staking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staking 수는 과거에서부터 이더리움이 떨어지더라도 꾸준히 늘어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사실상 우리가 이런 고래들이 매입한 단가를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고요. 자, 뭘 봐야 되냐면 이 staking을 통해서 이자 수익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그 이자 수익이랑 합쳐서 현재 보유하고 있는 고래들의 이런 평균 이런 매입가들, 그런 부분들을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게 되면 이 보라색 선, 자, 이 보라색 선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자, 조금 이제 이들 역시나 일 년간 이렇게 해서 staking 이자도 받고 이렇게 이더리움을 매입했던 이 고래들의 평단 자체는 현재가보다 점 오 퍼센트 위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쪽으로 해서 지금 대략 얼마죠? 자, 삼백팔십사만 원 정도인데, 자, 여기서 대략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면 삼백구십, 한 삼, 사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저항 구간과 거의 또 재밌게도 일치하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런 구간들을 돌파를 하게 되면 강한 시세를 줄 것이고, 어, 추후에 이제 다시 돌파하고 안착해준 흐름들이 나와줬을 때 적어도 삼백구십만 원 구간들만 지켜주게 된다면 다시 한 번 더 크게 우상향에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들. 자, 그렇게 되면 저희 들고 있는 에이브, 자, 에이브부터 볼게요. 자, 에이브 저희가 일단은 사십오만 원대에 이렇게 도달을 했는데, 자, 보이시죠? 자, 이 라인대로 해서 보통 저항 구간이 많이 생깁니다. 이 라인이라고 하게 된다면 검은색 라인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현재 사십일만 원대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되면 보통 매도 압력을 또 많이 받습니다. 그 전에 들고 있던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중간중간마다 시장의 변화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순환매라는 게 돌다 보니까 이런 자금들이 한계라는 게 분명히 있다라고 했잖아요. 이더리움으로 움직이면 이더리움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이 움직이고, 이더리움 먼저 움직였다가 또 이더리움이 또 쉬어갈 때 뭐가 움직여요? 자, 뭐 솔라나가 움직이고, 뭐 리플이 움직이고, 비트코인이 움직이고, 이렇게 돌고 돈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다 보니까 이더리움은 버티고 상승을 하더라도 알트코인 입장에서는 다른 alt들이 움직이다 보니까 이더리움이 상승을 조금씩 해나가고 버틴다 해도 이런 이더리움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은 조금 조정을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아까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에이브 같은 경우도 조금 이더리움이 쉬어가는 시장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사십만 오천 원, 자, 사십만 오천 원 구간들 단기적으로 지지해주는지 여부 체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 그리고 이런 구간들을 또 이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켜주게 되면 대략 사십팔만 원에서 사십구만 원까지 올라왔을 때 저희가 일 차 목표가 잡을 겁니다. 아시겠죠? 저희 진입은 여기 고래 단가 구간에서 진입을 했죠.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 펜들. 자, 에이브 하게 되면 뭐라고 했죠? 렌딩 프로토콜. 자, 그리고 현재 컴파운드. 컴파운드. 자, 에이브와 컴파운드는 업비트 안에서 대출 프로토콜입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있죠. 바로 뭐예요? 빗썸에 있는 모포. 자, 모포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 자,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직접적으로 대출해 주는 거는 에이브 그리고 컴파운드가 되는 것인데, 모포는 하나의 중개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브와 컴파운드가 대출량이 늘어나게 되면 그에 대한 중개인 역할을 하게 되는 이 모포가 실질적인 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들고 계신 분들도 좀 계실 거고, 어, 들고 계신 분들은 평단가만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거는 이제 오늘 설명드릴 게 많으니까 이렇게 또 내일 말씀드린다라고 약속을 드렸으니까 아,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거는 이제 펜들입니다. 자, 펜들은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렇게 staking을 하는 하나의 플랫폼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현재 지금 들고 계신 분들 뭐 육천 원에 뭐 오천구백 원대 아니면 육천백오십 원, 육천백팔십 원 이하로 해서 대부분 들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혹시 안 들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다시 한번 더 조금 좀 조정이 나온다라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면, 자, 오천구백 원 이하, 자, 오천구백 원 이하로 해서 일 차 매수, 자, 이렇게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에이브는 제가 목표치를 말씀을 드렸지만 어, 나머지 것들은 말씀을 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사실 에이브도 실수로 말씀을 드린 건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 이제 지금 새롭게 보신 분들이 이 추격 매수를 하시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매수가만 말씀을 드리고 목표치는 말씀을 안 드릴 겁니다. 자, 이것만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럼 매도는 어떻게 하냐? 어, 제가 잡아드린다고 했잖아요. 이더리움 뭐 나머지 전부 다 잡아드린다고 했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펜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충분히 많은 수익 보실 수 있으세요. 아시겠죠? 저희 펜들 일 차 매수가 어디였죠? 이천팔백 원이었잖아요. 꾸준히 들고 가셔야죠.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시바이누. 자, 시바이누, 아우, 상당히 더딥니다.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도 그렇고 대부분 이 빨간 선 라인들은 이탈을 하고 한번 투매가 나온 이후로 이더리움 반등과 함께 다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우리가 처음에 시바이누를 나갔을 때, 자, 이 밈코인, 이 밈코인은요, 어, 순환매 순서대로 보게 된다면 제일 마지막에 움직이는 코인입니다. 자, 왜 그러는지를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은 이렇게 시장이 불장이 만들어지게 되면 이 업비트나 이런 바이낸스나 이런 거래소를 씨이엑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이런 중앙화 거래소를 통해서 자금이 많이 유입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추후에 이 중앙화 거래소에서 그 다음에 덱스, 자, 탈중앙화 거래소로 자금이 이동이 됩니다. 사실 그 전에 먼저 움직이는 게 덱스로 먼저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씨이엑스, 그 다음에 디엑스로 움직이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만 그냥 기억을 해주세요. 제가 왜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 밈코인은 기본적으로 이제 덱스의 불장이 찾아온다. 자, 업비트의 불장은 씨이엑스에서 불장인 거예요. 그럼 덱스의 불장은 뭐냐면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불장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탈중앙화 거래소에 가장 많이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 뭐냐면 밈코인이에요. 자, 밈코인이 이렇게 유행하게 되는 이런 이유가 있는데, 자, 그걸 잠깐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이걸 이런 걸 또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밈코인이 이렇게 해서 생기게 될 때, 음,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어, 생태계가 새롭게 생겨나고 생태계가 이제 확장이 되어갈 때 초기 때, 어, 초기 생태계는, 어, 기본적으로 이런 디파이라든지 이런 관련 생태계를 구성하는 코인들이 자, 상장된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런 관련 생태계가 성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대부분의 이런 관련 생태계 코인들이 이런 바이낸스나 업비트에 상장되는 경우는 많이 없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관련 생태계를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이런 밈코인이라는 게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때 당시에 밈코인이 엄청나게 많이 등장을 해요. 예를 들면 최근 이천이십사 년도에 솔라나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던 거 기억나시죠? 자, 이 당시에 솔라나가 생태계가 초기에 확장되는 구간 안에서 밈코인이 가장 먼저 생기게 되고요. 근데 그 밈코인은 어떤 기능이 있어서 생긴 건가요? 아니죠. 그 밈코인은 장난으로 만들었다고 해서 밈입니다. 마찬가지예요. 그런 코인들을 함부로 업비트에서 상장을 시켜줄까요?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좀 더 상장이 쉬운 탈중앙화 거래소를 통해서 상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솔라나가 크게 움직일 때, 자, 솔라나 생태계 거래소, 덱스, 레이디움.
레이디움이 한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요. 그죠? 자, 수이. 자, 수이 최근에 많이 올랐죠? 수이는 뭐가 있어요? 세터스 프로토콜. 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비엔비. 비엔비도 제가 삼천백 원대 나간 거 예전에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사천사백 원까지 또 올랐었는데 비엔비 하게 된 뭐예요? 비엔비 디파이의 비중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바로 팬케이크스왑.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세요. 지금 정답지를 그냥 <laughs> 말씀을 드린 거예요. 하나의 생태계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밈코인이 활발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고, 이 밈코인이 그때부터 유행을 타다 보니까 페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솔라나 때는 봉크 이런 것들, 뭐 이더리움 때는 시바이누 이런 것들이 막 엄청 움직이죠. 페페도 그랬고요. 자, 그렇다 보니까 이 덱스의 불장이 찾아오기 위해서는 덱스로 자금이 많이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때가 언제예요? 완전 초창기, 그리고 완전 마지막 때. 그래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순차적으로, 자, 첫 번째 움직이는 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움직이는 순으로 해서 제가 다 구성을 해놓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린 겁니다. 아마 처음에 추천을 드렸을 때 이렇게 설명을 보신 분들은 아, 그랬구나 라고 이렇게 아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정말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온도 파이낸스. 자, 여러분들 게시판에 보시고 쭉 내려보면 육 일 전에 제가 천백오십 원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당시 조금 이렇게 쭉 떨어질 때였어요. 그래서 천백오십 원 밑으로 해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리고 현재 천삼백 원대가 온도 파이낸스 고래들의 단가 구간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이더리움 생태계가 올라가고, 자, 이더리움 생태계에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온도 파이낸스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가 현재 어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뭐냐면 현재 이 스마트 머니, 자, 스마트 머니가 또 얼마나 홀딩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가장 많은 게 뭐죠? 온도 파이낸스. 그리고 저희가 들고 있는 게 뭐예요? 유니스왑. 바닥에서부터 들고 갔잖아요. 자, 그리고 에이브, 아비트럼 들고 있죠? 컴파운드. 자, 에테나 보이시죠? 그죠? 폴리곤, 모포. 자, 모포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제가 내일 좀 자세하게 on-chain 데이터 가지고 온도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 현재 위치에서 그냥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천삼백 원대 도달하면 여기서부터 강한 시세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 뭐 추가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면 안 들고 계신 분들이 현재가에서 매수하려고 하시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요. 천백팔십 원 내지 천백칠십 원 구간 한번 조정 나올 때 그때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걱정되시는 것들, 이런 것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을 해주시고 저희 소통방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토 이제 다 말씀을 드린 것 같네요. 온도파이낸스, 온도파이낸스, 시바이누 웨이브, 펜들, 어, 그리고 뭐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자, 지토는 어떤 거죠? 펜들과 비슷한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된다라고 했죠. 이거는 대신에 솔라나 생태계에 있는 코인이에요. 이제 엊그저께 이제 어제 이더리움이 또 많이 움직였으니까 이 레이어 원들이 한번 첫 번째로 대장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이어서 쭈루루룩 움직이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현재는 가장 강한 레이어 원이고 이어서 솔라나. 그래서 제가 지토 추천을 드렸던 부분들이고, 들고 계신 분들은 어, 제가 목표가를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어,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위치에서 대략 삼천구백 원까지 먼저 보십시오. 여기가 일 차 비중 오십 퍼센트 정리를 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가시면 돼요, 안 돼요? 저희가 이천칠백 원대 나왔거든요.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자, 근데도 들어가세요. 그러면, 그러면 물리셨다고 저한테 말씀을 하지 마세요. 자, 매수를 하시려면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항상 어, 여러분들이 지금 현금을 백 퍼센트 들고 계신 분이 아무도 없으시잖아요. 그쵸? 음, 현금 비중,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코인들 상태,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렇게 종목 비중이 높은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고 이렇게, 어, 지토에 매수를 한다고 한다면 지토를 얼마 정도에 그리고 비중을 얼마나 매수를 할 것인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다 체크를 하고 들어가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해서 매수 추천가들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무책임한 사람이면 애초에 이런 말씀을 그냥 대충 던져놓고 그 다음부터 말씀을 안 드려요. 근데 제가 사실 걱정되면서도 그냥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전에 저한테 미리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찌됐든 추천드린 부분들은 제가 끝까지 책임지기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떻게든 수익 많이 드린다라고 약속을 드렸잖아요. 약속 지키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것이고 지금 유니스왑으로 약속 지켜드렸잖아요. 더 올라갈 거고 큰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다라고. 아시겠죠? 지금 영상 보시면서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잠깐 내려놓으시고 저한테 미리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저희 소통방 항상 열려있고 여러분들 고정 댓글란 있죠? 댓글란에 보시면 이렇게 무료 코인 아빠와 수익내기, 자, 여기 링크 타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남겨주시면 되냐면, 자, 실시간 소통방 입장, 보유 종목 진단 요렇게, 그리고 연락 받으실 연락처까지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아시겠죠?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들, 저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어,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들 제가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서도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 궁금한 부분들이 좀 빠졌다, 아, 뭔가 부족한 설명인데 라고 느끼셨으면 댓글로 궁금하신 부분들 말씀을 해주세요. 이제 제가 완벽하게 해소되실 수 있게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푹 주무세요.